어깨통증 시원하게 풀어주는 쌍방당기기 어깨교정 기혈운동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자, 오늘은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예, 기혈 교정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양손을 잡고서 뒤로 예, 시원하시겠습니다. 예, 그리고 손을 바꿔서 해주시고 손목을 잡고 쭉 뒤로 해서 예, 스트레칭 해주시고 예, 그렇죠. 예, 쭉 뒤로 다 해서 예, 서로 시원한 거죠. 좀 앞으로 해서 예, 또 잡고 예, 뒤로 쭉 당겨주시고 조금 밑으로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각도를 좀 밑으로 예, 스쿼트 자세 하시면서 예, 그렇죠. 다시 한번 조금 더 각도를 아래로 해서 예,
체형교정지도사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
조금 더 각도를 아래로 하면은 더 시원하세요. 예. 자, 손목 잡고 각도를 더 내려서 더 내리세요. 예, 그렇죠. 예, 양쪽 두 분 다 시원하시죠? 예, 자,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이제 하나씩. 그렇죠. 각도 다르게 쭉 해서 천천히. 자, 이번에 거기 한 다음에
더 다양한 교정 비법 보시려면 저자 월선 김용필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 신간서적 지금 구입하세요. 구입문의 영일영사일팔일오사사이.
이제 한쪽 발을 겨드랑이에 놓아서, 그렇죠. 쭉 잡아다니세요. 쭉 시원하시죠?
네, 시원합니다.
네, 그렇죠. 네, 팔도 두 분 다 서로 이제 교정 운동도 되고, 네. 자, 반대. 반대도 마찬가지로 쭉 해서 잡아다니시고, 각도 다르게 해서 쭉 잡아다니시고, 쭉 해서, 예, 전부 다 같이 또 운동이 되는 거죠. 예, 이번에 발을 놓아서 쭉 교정 운동 두 분 다 시원하시죠?
예, 시원합니다.
예, 다 두 분 다, 예, 교정 기혈 운동이 되는 거죠. 예, 어깨가 편해지는 예, 교정 기혈 운동. 수고하셨습니다.